아, 여기 왔던 데구나.
아, 저거 소름이 돋지. 저 애, 여자 우는 소리에. 어, 점점 느려져. 오르골이.
아, 그래요?
어, 오르골이 점점 느려져.
아, 그래? 여기는 사십삼 분 뒤에 와야겠다. 여기 기억해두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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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.
아, 여, 여기 기억해두세요. 아니, 근데 진짜로, 아니, 진짜로 저 우측을 먼저 가볼까 했었어, 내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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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, 이런, 아, 이런 새빨간, 새빨간 거짓말.
저 우측을 아직 안, 여기를 안 가봤잖아. 아, 여기를 안 가봤잖아. 여기가 더 중요하지 않겠어?
아, 새빨간 거짓말이야.
저기는, 아, 아니, 아니, 아닙니다.
어, 뭐 생겼다.
아, 아, 이건 뭐 백 퍼센트잖아. 아, 이건 백 퍼센트잖아, 거의.
아, 아니, 안 나올 수도 있어. 아니, 안 나올 수도 있어.
이게 안 나온다고?
아이고, 뭘.
이게 안 나온다고, 열면?
안 나올 수도 있지. 어, 어. 뭐, 무기가 있다던가. 아, 근데 나오겠네.
아,
소리가. 아, 열지 마, 열지 마. 잠깐, 잠깐, 잠깐.
열, 아, 예.
열 때 같이 숫자 세고 열시다.
오케이.
오케이. 마음 잡았죠? 저도 잡았습니다.
아, 그럼요. 닥피님이 하나, 둘, 셋 하면 열게요, 제가.
삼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
아, 씨발. 야, 씨.
뭐야?
아, 타케시야!
뭐야? 아, 뭐야?
아, 히로신가? 누구지? 아, 뭐야. 아니, 씨. 와, 가지고 노네, 게임이 나를.
아, 뭐야. 우리는 전형적으로 뭐가 올 줄 알았는데.